아, 임원항에 왔습니다. 와, 가자미. 이거는 뭐지?
가을이요.
아, 가오리예요? 가오리가? 이게 가오리래요. 와. 오늘 토요일 날이라, 아, 여기 오신 분들이 아주 많아요. 여기 뒤로 한번 가볼까요? 우와.
어디 가는데?
이거 지금 오징어, 오징어도 지금 있어요. 지금 오징어 자연산 말리고 있고요. 코다리. 야, 오징어, 반건 오징어 이렇게 팔고 말리고 있습니다. 갈매기가 지금 끼룩끼룩. 오, 가자미, 가자미. 와, 가오리. 가자미. 저기 방건 오징어 저런 건 얼마씩 해요?
네?
방건 오징어. 지금 오징어 말리고 있는 거죠?
오징어, 야, 유진아, 저 주인한테 가.
아, 오징어는 얼마씩 해요?
바로 줘.
예. 아, 비싼 거예요?
이거는 무늬 오징어 돼서 비싼 거예요.
아, 국내산이라?
이거 여기서 나는 무늬 오징어야.
아, 무늬 오징어.
예.
이거는 뭐, 어, 오, 특, 특이하게 생겼네.
요건 세 마리에 십만 원짜리예요.
다리, 다리도 엄청 기네. 아, 이게 무, 아, 무늬 오징어요?
이건 오징어 중에 제일 맛있는 오징어예요. 네.
아, 야, 이게 무늬 오징어인데요. 세 마리에 십만 원이래요. 엄청 비싸죠? 어. 지금 갈매기들이 여기 고기를 씻고 하니까 지금 끼룩끼룩 난리가 났습니다. 뭐 한 개락도 이제 얻어 먹으려고. 아이고야. 어. 어. 비싼 오징어, 무늬 오징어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가자미도 엄청 말리고 있고요. 코다리. 우후후. 갈매기. 오. 갈매기 좀 보세요. 아, 이쁘다. 갈매기. 와.
주렁주렁 달렸어.
아침게
응.
신기하고 막 이래 이래 말
태풍으로 다 말리는 예.
명태, 예, 태풍에 담아.
명태 태풍에 말리는 게.
네 마리 이만 원.
이 코, 코다리 이거
어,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이만 원이랑 하나.
네 마리.
네 마리 맞죠?
예.
그러면 크다 야 이런.
아이,
한 개 오천 원. 음, 그래.
커요, 커.
저번에 사서 해 먹었는데 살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예.
꼬들꼬들 맛있어요.
어, 그래 보이지.
예, 코다리 찜 해 먹었더니, 예.
코다리.
와.
이것도 야야. 우리 동반 요거 요만 해갖고 딱 달려놓고 하는 건 요거만한 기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이거 이 반밖에 안 돼.
맞아, 맞아.
예.
우와. 아, 엄청나다. 가자미도 살이 통통하네, 진짜.
가슴이도 좀.
예. 아. 어. 정말 깨끗해요. 요즘에 말리는 게 여름에는 이제 아무래도 뭐 파리나 이런 게 들끓는데 지금 너무 깨끗합니다. 이게 무늬 오징어래요. 다리가 두 개가 엄청 길어요. 예, 무늬 오징어입니다. 음. 고양이가 생선들이 많으니까 시장에 나타났네, 났네요. 살이 통통하게 쪘네. 니, 니 여기서 사나? 어? 야옹아, 여기서 살아? 어? 여기 너희 이쁘게 생겼네. 응. 어? 야옹아, 니네 집이야? 도망도 안 가네, 고양이가. 어? 코도 까매. 입도 까마고. 와, 니 먹을 생선은 없을 거야. 오, 지금 색, 어이구, 색감들이 지금 엄청 많이 있습니다. 또 순네, 오늘도 영, 영락없이 또 순네 찾아왔습니다. 야, 저건 뭐지? <laughs> 오, 제 고양이 봐. 안 도망가. 고양이 여기 완전히 집 앞집인가 봐. <laughs> 우, 소라도 있고, 이거 가자미가 엄청 커요. 오징어. 아니, 이게 한치라 그럽니다. 한치. 음, 야옹아, 야옹, 야옹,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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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집 어디야? 나비야, 니네 집 어디야? 아유, 꼼짝도 안 하고 있네. 어? 창피해? 응? 야, 안 움직여, 안 움직여요. <laughs> 어? 아유. 아주 얼음 <laughs> 그 자리 그대로 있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고양이.
예. 아이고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고양이.
예쁘게 생겼네. 도망도 안 가고. 어? 또순이.
어.
정장하고 가야겠다.
어, 인장하고, 어.
이거는 쥐치예요? 뭐지?
음.
쥐치?
어? 근데, 지고기, 오뎅기 지고기요?
네. 불고기는 없어요, 저희는.
지금 없다고? 야, 저번에 지고기가 있었는데.
들어가실 분들은 인원항으로 얼른
그러니까, 저,
이게 못생, 못난 애가 하나 있다.
달려오세요.
저 못생겼네.
어?
이거 뭐지?
여기 가까이 계신 분들은
사륜이,
응?
인원항으로 달려오시면 됩니다.
사륜이 가지고 인방하는 사람과 공략한다고.
아, 아. 근데 여기 숟가락을 왜 이렇게 해놨지?
저번에 지고기 맛있었는데.
아,
아, 여기가 또순이의 집입니다. 쟤는 저기서 멈춰서 안 움직이네. 그대로.
바본가 봐.
어?
응.
고양이가 바보예요. 사람이 가서 가만히, 가만히 있어.
말을 안 해?
아, 말을 안 하고 그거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
<laughs>
<laughs> 말을 안, 못 알아들어. 응? 나비야! 나비야! 뭐 기다리고 있어? 어? 나비야! 뭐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응. 여기 이 시장이 반찬이라고. 니네 집이야? 와. 고양이가 꼼짝도 안 하고 여기를 지키고 있네요. 민어나음 깨끗이, 깨끗하게 지금 잘, 보, 저기, 막, 건물을 새로 지어가지고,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횟집이 엄청 많아요. 감사합니다.